거짓말하지 마. 알면서 저게 지, 지 입으로 말 안 하려고 계속.
아니 말 나온 김에 그 의원님, 그 정명석이를 비호했던 그 엄청난 권력자들이 많이 있었는데 음. 그 중에 한 명이요. 국무총리, 국회의장 출신이 있다는 거예요.
음. 그 정, 정모 씨 아드님 말하는 거잖아.
아, 알아요 누군지? 아, 저는 몰라요.
거짓말하지 마. 알면서 저게 지, 지 입으로 말 안 하려고 계속. 예. 예. 저거 메론맨이야 호빵맨이야. <laughs> 나는 몰라.
저는 저는 몰라요.
예, 메론맨인지 호빵맨인지 뭐.
네, 저는 몰라요.
예.
와, 이건 아니잖아요.
네. 그러니까 뭐 저도 깜짝 놀랐어.
아, 의원님.
누가 그걸 사진을 보여주셔가지고 이 뭐 어디 가서 무릎 꿇고 기도하는 거 있더만.
아, 사진 보, 봤어요?
저 이분 잘 아시죠?
에?
막 이래서 음, 저를 호빵맨 <laughs> 자꾸 그러지 말고.
사진이 있어? 와, 대박 사건이네.
<laughs>
아.
와.